병 느꼈죠? 뭐 플레이 지적 플레이 뭐뭐 한 사람이요? KANGTE 점. 씨발 뭐야? 핵이야? 임준영 캉테? 근데 댓글 다신 거 봤는데 인코스 지르라고 한 거는 인코스 질러서 인코스 클리어 시켜주면 내가 B계단 보기 쉬우니까 인코스 질러서 클리어 시켜보란 건데 타이밍이 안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내가 여기 잡고 내가 열었을 때 아웃코스가 없어.
적배스나 아웃 확인.
그 이게 얘가 빠졌잖아. 그래서 난 여기서 여기 째고 이렇게 째고 있었지.
상현아, 네가 거기 봐줘.
근데 우리 팀 이제 은혜가 이제 B계단 내려오는 걸 보고 있었어 지금 상황이. 근데 이 포즈를 계속 유지했다간 내가 좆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한 거야 나는. 맞잖아. 여기서 갑자기 이 코스 막 두 명 질러버리면 나 이거 한 발 놓치면 좆되잖아. 야, 너. 그래서 내가 오른각으로 가기에는 여기 인코스 왜 여기 앞에 여기 걸쳐가지고 내가 넘어가다 뒤질 수도 있으니까 내가 오른쪽 가기도 좀 애매한 거야 지금 내 판단으로는. 왜냐면 내가 지금 오른쪽으로 가기에는 늦은 것 같은 거야 내 판단은. 여기 인코스가 여기 껴가지고 나 넘어가는 거 챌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타이밍에 빨리 얘가 은혜 보고 인코스를 그냥 이렇게 갇혀있을 바에 내가 오른쪽 못 넘어간 상황이고 여기를 클리어 시켜달라고 한 거지 나는.
한번 인코스
시켜주면 내가 바로 오른쪽 넘어가갖고 여기 B계단 보면 되니까.
자신 있다면 니 그냥 들어가서 싸워볼래?
근데 그 상황에 갑자기 여기가 질러버렸거든.
어, 나 해봐.
우리가 나도 따였잖아.
나 앞에 그냥 점 찍어.
계단 내려왔다. 설대 설대. 계단 안 하지 마.
이렇게 된 상황인데 이 사람이 이제 댓글로 이제 서든어택 대통령처럼 이제 채팅을 달아. 이제부터 보는데 왜 처음 지하철 삐설 때 먹고 2대2 상황 삐선 안함? 서로 반대편 봐주면 되는 걸 아쉬운데
그리고 적배 스나인 거 확실했을 때 본인 자리가 애매하다 싶으면 라플 인코스랑 개구계단 체크가 가능한 상황이니 바로 그 황금 타이밍에 빠르게 설대 들어가서 스나는 개구계단 째고 라플은 박스하고 설대 오른쪽 안으로 지하철 나오는 거 봐주는 게 좋았음. 스나 판단과 오더를 했다는 당신 천상계. 지하철 막라의 포지 안 좋음. 기둥 오른쪽 작업당하는 포지션임. 그리고 스나는 한 발 놓치면 빼야 상황 판단 잘못 좋았으나 그건 운이 좋았기 때문에 애초에 빼면서 뒷각에서 모래암 라인을 쬐다면 피갈이 되면서 하나 이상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왔. 생기도 오른쪽에서 올 수도 있다. 모래암 쬐는데 30초 동안 안 보는데 더 뒷각으로 빼암. 그리고 개구 보는 애는 웬만하면 설대 라인에서 봐주는 게 좋음. 놓쳐서 살 수도 있. 백업이 빠른.
연선을 족빠지게 하는 거야. 분석가야 분석가 이 사람. 아니 센 질렀을지 깨병 내려갔을지 모르잖아요 그건. 뭔 포지가 겹쳐요.
아, 님 디코 와봐요. 아, 씨발 안되겠다. 못 참겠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그 뭐가 이렇게 화가 나시는데요? 뭐가 불만인 건데요?
아니, 불만이 아니라 그냥 아쉬운 걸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상황을 한번 기다려보세요. 긱스가 딱 잘려요. 서한결한테 잘려요. 지금 긱스가 잘린 다음에 아 왜 내려와 이걸 하면서 그 아웃코스 브리핑을 해요.
네,
그래서 제가 딱 열었는데 이 코스가 갑자기 뭐야 이 코스, 아 이거 아웃코스네.
네,
아웃코스에서 왔네. 달리가 아웃코스 딱 이 코스를 여는 제가 반응으로 제가 끌어치기를 땄어요.
네,
제가 각을 천천히 열어요 지금.
네.
근데 뺐어요 일단.
근데 지금, 네,
뺐어요 일단 스나는.
네, 뺐어요.
빼가지고 저는 이미 여기 나를 내려왔어요. 자리를 잡았어요. 이 새끼를 잡겠다는 그 포즈를 잡았어요. 저는 이미 여기. 지금 제가 아웃코스에서 온 달리를 잡고 이 포즈를 잡은 지가 지금 몇 초 됐냐면 36초에 딱 제가 여기를 이 자리를 딱 안착을 했어요.
네,
36초에 1분 36초에.
네.
성원아, 네가 거기 봐줘.
근데 교전한 지가 좀 저희가 삐설대를 먹은 지가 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포지션이 좀 에러였다는 거죠. 애초에,
아니 그니까 님이 말하는 대로 얘기하면 저 이 포즈가 잘못된 건 맞아요.
네,
그 저도 이제 오른쪽으로 가기가 애매한 상황이라고 나는 판단이 됐죠.
네,
일단 이 포즈를 잡은 이상.
네,
지금 여기 내 생각으로는 여기 인코스 바로 앞에
네,
여기서 저를 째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난 오른쪽으로 못 넘어갔어요. 그리고 푸딩이 보고 여기를 체크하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푸딩이가 새싹 튀어다 보니까 많이 요구하면 안 돼.
네.
그래서 그냥 어차피 너 인코스 그냥 맞짱 깔아. 클리어 시키면 내가 삐기나 보겠다. 난 이 판단이었던 거예요.
그게 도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도박이죠 당연히.
근데 적배 계단은 지금 계속 안 내려오는 상황이고 저쪽으로 오는 것보다 계곡 계단 내려와서 죽는 게 님 두 명이 더 잘릴 확률이 더 크거든요. 지금 계속 왼쪽 각을 왼쪽으로 들어가서 보고 있는데 애초에 그냥 그 님 그 푸딩님 보고 개구 계단만 봐달라고 아니면은 그 뭐 계곡 계단 내려오는 거 봐달라 했으면은 뭐라 해야 되지?
보고 있어요 이미.
아, 보고 있는데 너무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내려와서 보고 있어가지고 일단 포즈가 안 좋았거든요. 한 37초? 이때 그냥 바로 갔어야 됐을 것 같아요, 님은. 그러니까 지금 님 왼쪽으로 가서 째는 에임 있잖아요.
네.
저게 절대 적을 잡을 수 없는 에임이거든요.
뭐 저기 적백이랑 내려오는 거야?
네. 왜냐면 가속 걸고 내려오잖아요. 근데 굳이 이 포지션을
님 아니 뭐 내가 이걸 뭐 상대를 잡을지 말지 어떻게 그 판정 지어요?
아니 근데 에임 그 자리 잡는 거랑 에임 되는 거부터 일단 적을 절대 잡을 수 없는 자리인데 일단 이 포지션부터 별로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근데 굳이 저는 이 자리를 잡아서 확률이 낮은 곳에서 자리를 잡는 것보다 그냥 빨리 지하철이 없다고 가정하고, 그것도 도박이긴 한데 없을 확률이 높잖아요. 왜냐하면 왼쪽에서 온 애를 잡았으니까.
아니, 아웃코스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둘이서 개구 계단, 그러니까 아웃코스에서 온 거든 그 뭐라 해야 되지?
아웃코스에서 왔습니다.
지금 B 둘인 상황이잖아요. 저쪽이 적배 계단이랑 아웃코스가.
아웃코스는 브리핑이 안 됐는데요? 하나 브리핑이 안 됐다고요?
그러니까 한 명 남았잖아요. 지금 한 명 잡고 적배 계단이랑 한 명이 더 남았죠.
네.
그러면은 그 한 명이 지하철에 있을 확률이 낮잖아요. 적배 계단 하나랑. 저는 엄청 낮다고 생각하는데 그 낮은 곳에서는 도박이라.
아, 일단은 정확한 판정을 하기 위해 이때 그 한 명이 어디 있었는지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야! 야, 서로 교환? 지하철 이게 재밌어요. 자, 크게 돌아요.
확인. 일단 이건 확인됐습니다. 없긴 하네. 같이 붙어있네.
근데 아니 이게 또 상관이 없는 게 제가 디코 라이브 보여드릴게요. 님이 했어야 되는 플레이가 보이세요?
네, 한번 볼게요.
왼쪽 잡고 뭐 여기에 시간을 쓰긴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뭐 시간을 좀 쓰긴 했는데 여기가 안 내려오니까 바로 그냥 뭐 내려가서 뭐 여기서 자리를 잡아주던지 그랬어야 됐다는 거죠. 여기는 절대 없으니까 이쪽으로 갈 수 있는데 또 여기로 내려올 수는 있잖아요. 웬만한 그 뭐야 한 50% 확률로. 그러니까 여기 없으면은 그냥 건들고 뭐 이렇게 보면서 여기 지나가든가. 어차피 우리 라플도 같이 봐주고 있잖아요.
아니, 근데 저기 인코스가 없는 거는 아예 배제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배제를 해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은 왼쪽 라인에 한 명을 잡았기 때문에 진짜 엔간하면 절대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겹치게. 저기 그리고 우리가 B를 뚫은 상황이.
그러니까 확률로 게임을 하신데 이게 대회다 보니까 사람도 긴장을 하잖아요. 원래 플레이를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님이 말하는 거는 지금 말하는 게 얘네들은 그러면 A를 다 버리고 B에만 그냥 다 있는 거예요. B가 뚫릴 줄 알고. 그 님이 말하는 건 지금 이 상황이에요. 그러면 인코스 우리가 B 개구 계단 낙하해서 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요. 님 시작하자마자 오더가 뭐였냐면 저 혼자 센을 열고 올 개구낙하 하는 건데 올 개구를 보여준 지가 존나 오래됐어요.
네.
1분 36초면 거의 30초가 넘었는데 올 B를 봤던 건 아니죠.
그러면 얘네들이 A를 버리고 그 말을 듣고 아웃코스로 빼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얘네가 지하철 안에 있을 확률이 진짜 제로인데 제로?
그럼 얘네들이 그러면은
그러니까 나는 왜 제로인지 모르겠는 게 봐봐요. 우리가 올개구 낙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개구가 저희 맨 처음에 두 명이 따여요. 그럼 이제 상대방도 오더를 생각하겠죠? 이거 올개구 낙하했다라고 생각했죠? 내가 셀 한번 보여주고 올개구 낙하하다가 다 두 명이 뒤져요. 그리고 한 명이 잡아요. 그 세 명 이상을 보여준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도 대가리가 있으면 이거 센스 나온 줄 알고 개구 올라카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럼 이 책방 있는 새끼가 지금 제가 여기서 책방 나오는 걸 하나 잡아요. 아니, 안 잡을 거야. 내가 쟤나가 빠지거든요?
네.
그럼 이 책방 있는 사람은 뭐 깨병 내려갖고 인코스 갈 수도 있는 시간이 지금 존나 충분해요. 이거 아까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내려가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회 포지가 웬만하면 그냥 센 하나에 책방 하나에 뭐 개구 보는 애 한 명 있다 치고 한 명 있고 그리고 뭐 아웃코스에 뭐 B계단 인코스 스나든 나든 B 둘일 거 아니에요.
인코스 스나.
지금 이 포지션이 이게 고정이잖아요, 웬만하면.
네.
근데 지금 개구가 따였죠?
네.
우리 팀 두 명 따이고. 그럼 님이 뭐 책방 잡았다며, 아니야?
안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째고만 썼는데 안 나왔어.
지금 그러면 적 3명 남은 거예요?
자꾸 이제 자꾸 두 명 남았잖아요, 이제.
적팀이 2명 남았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달리가 아마 B 아웃코스였던 것 같아요. 지금 애초부터 처음 포즈가 B 아웃코스였던 것 같아요.
어, 한 명이 어디 죽었죠, 근데?
아웃코스 나다 뒤졌잖아요, 저한테 지금.
적팀?
B설 때보다 죽었어요. B설 때보다 죽은 것 같아요.
개구도 한 명 죽고 비쌀 때도 한 명 죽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까 그러니까 양은애가 B설 잡은 거 아니에요?
아, 적팀.
그러니까 한 명은 딱 책방 모으는 애네.
그래서 지금
지금 딱 책방 모으는 애가 한 명이 없네. 아, 그 책방 모으는 애가 우리가 올개고 딱 보여줬을 때 깨병 내려갈 수도 이미 내려가갖고 인코스로 왔을 수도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우리가 올개고 낙하를 보여줬는데 라센스나에다가 다 우리가 모습 다 보여줬는데.
근데 그 시간이 책방에서 개구 낙하한다 브리핑 듣고 그냥 칼 들고 뛰어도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이거 자시로도 가도 거의 한 15초 막 한 20초 한 15초 걸릴걸요? 그러니까 저는 이 시간 뭐라 해야 되지? 진짜
그러니까 님이 지금 이 연습 모드로 시간이 이렇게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거는 지금 해봤을 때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칼 들고 바로 뛴다고 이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대회에는 그런 걸 계산을 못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와, 이 새끼 잠깐만, 이 새끼 내가 여기서 내가 째고 있는데 이거 인코 제가 봐봐요. 님 그 포즈 잡아봐요. 제가 했던 포즈. 이 포즈를 잡으면서 이거 인코스 내려와서 시간 잠깐만 계산해보자.
여기요?
20 몇 초, 20 몇 초면 칼 대고 바로 나도 시간 별로 안 됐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그 계산까지 하고 제가 이렇게 오른쪽 넘어갈까요? 아니라니까? 이 대회다 보니까 인코스 왔을 수도 있는데 하고 그냥 희생만 하지 그 시간까지도 계산을 못해요. 이 대회가 아니더라도.
아, 저는 대회든 아니든 어디를 따면 레드 입장에서 어디를 어택하고 어디를 뚫었을 때 그 라인은 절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웬만하면. 왜냐하면 이 맵이 또 넓은 맵이기 때문에 아예 배제를 하고 그냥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이게 사람마다 플레이가 있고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더 유리한
님 말하는 대로, 님은 뭐 님이 말하는 이론대로라면 뭐 어디를 확실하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뭐 배제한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장근이고요. 당신은 당신이에요. 바로 피드백 간다. 이 사람 못하면 바로 피드백 간다. 아, 나 설렌다. 이 사람 피드백 할 생각에. 근데 이분 기록이 어마무시해. 승률 70%에 킬댐 63%, 평댐 1342. 이 사람 기록이 말이 안 돼. 못하기만 해. 씨발. 못하기만 해라. 이게 확률적으로 이 마폭 맞을 확률이 있나? 맞았네.
우리 A 먹었.
확률적으로 이 포지션 잡는 게 유리한가?
락게 락게 락게. 아, 락게 로게 락게 로게 로비 둘이야, 로비 둘, 로비 둘.
락게 락게 락게.
근데 이게 관계로 올 확률이
피디님 로비 둘이에요.
창호지 창호지.
너무 낮은데 이거 관계 보는 거 맞나? 방금 판단?
미니포츠랑 창호지라는데 미니포츠랑.
아, 포지션이, 아, 근데 이거 관계 본 거는 조금, 아니 락게 로비라고 했는데 이거 관계 본 거는 이 야마를 혼자 탄다고? 폭도 없이? 폭대기도 없는데? 오, 씨발, 야마 개잘 타네.
언더. 언더 스나 다운. 나 필.
미니포츠였어 미니.
로게로 왔어.
플레이는 좀 깔끔하긴 한데?
아, 오동 오동 오동. 탄다.
아, 역관 타는 거 이거 한 발로 친 거 이거 확률적으로 이거 놓칠 확률이 매우 낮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이것도 확률적으로 이거 언더 두 발로 친 거 이거.
오케이 삐 하나 있어. 오케이.
야, 근데 이거는 저 상대편이 병신 아니야? 저거를 왜 깡해치하고 있냐? 아, 근데 이거 스나 실력은 이게 반응이.
삐 하나 있어.
건물지 필.
오!
와.
근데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다.
어.
Nope. 어? Nope. 어? Nope. 어?
어.
자, 큐 잠깐 멈춰보세요. 제가 피드백 하나 할게요.
아, 근데 이게 방송 키가 하면 좀 밀려가지고.
아하, 핑계대지 마세요. 야마 플레이가 좀 깔끔 그 자체였거든요. 그 바닐라 라떼처럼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
<laughs>
하지만 but 그 아까 그 설한지 한 설이 20 몇 초였거든요.
아.
근데 로게 브리핑이랑 관계 브리핑, 아 뭐야, 그 정확하게 라게 브리핑이 됐어요.
언제?
근데 그 설이 20 몇 초 때였는데 당신이 말하는 그 확률적인 계산으로 했을 때 그 로게였던 새끼가 돌아가지고 관계로 올 시간? No no no. 거의 들으세요.
아, 근데 네. 네.
확률이 20%도 안 된다는 거죠, 상식적으로. 자, 우리 결과랑 확률적으로 따지자면 A는 무조건 둘이서 못 막을 수가 없던 상황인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쵸.
맞죠?
그쵸.
근데 시간이 20 몇 초였고 로게랑 라게 브리핑이 됐을 때 로게가 돌아가지고 갈 확률 그냥 세이브를 안 하겠다는 새끼들의 마인드예요. 맞잖아요? 돌아가지고 관계 도착해가지고 A 살 때까지 가는 시간 20 몇 초 그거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세이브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와도 10초거든요?
그러니까 세이브를 못해요.
근데 충분히 관계 쪽에서 흔들어주고 창호지를 나가도 할 수는 있어요.
아니요. 안 돼요.
미세한 확률이라도. 그 정확한 시간이 몇 초였는데요?
아니요.
설 시간이?
다시 보기 남겨보세요.
설,
아, 락게 로게
락게이 로게라고 했을 때는 29초 95예요.
로게
그쵸. 지금 딱 31초. 충분히 올 수 있는 상황 아닌가요, 관계로?
기다려보세요. 정확한 분석을 위해 제가 한번 로게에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노방까지 왔을 때가 16초예요. 여기까지 칼 들고 아무것도 안 하고 뛰었을 때가 16초예요.
네.
16초면 13초가 남아요. 근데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칼 들고 아무런 견제 없이 왔을 때가 16초인데
네네.
이 로비에 그러면 한 새끼는 꼭 있겠죠. 락게 있는 새끼 못 가요. 이 새끼까지도 돌았다?
네.
말이 안 돼요. 이 새끼도 돌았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창호지는 탐매 대기시켜야죠.
그러니까 내 말은 이 로비에 있는 새끼 한 새끼만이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 난 굳이 굳이 여기를 내려가서 봤어야 되냐는 거지. 나는 이렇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봐도 됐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그쵸. 그렇게 봐도 상관없는데.
보고 있다가 이렇게 도와주고 백업 빠르잖아요. 이렇게 하면 백업이 빠르잖아요. 여기까지 내려가 있다가 저 이미 지르 새끼한테 진 거잖아요. 결국 결과론적으로.
그죠, 그죠.
그러니까 나는 꼭 굳이 여기까지 내려갔어야 되냐는 거예요. 왜냐면 로게 낮게 브리핑이 됐을 때 돌라면 한참 걸려요. 여기에 있다가 로비 새끼 왜 이렇게 안 나와 하고 그때서야 이렇게 바로 충분히 시간이 됐어요. 맞잖아. 근데 듣자마자 님 바로 일로 내려가요. 일로. 이거는 아니었다. 확률적으로다가 당신이 말하는 확률적으로다가 로비로 나올 확률이 더 높았기 때문에 이 내려간 판단은 좋지 않았다. 인정하십니까?
일단 제 말도 해야죠.
예, 해보세요.
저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했는데 향어지 둘 나오거나 관계 한 명 들어와서, 아니, 그 돌아서 관계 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창호지 나올 거를 생각했거든요. 저는 아예 그냥 우리가 A가 두 명이 확실하게 보는 거기 때문에 절대 안 뚫릴 거라는 생각을 잘못된 거긴 한데 그 생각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근데 보통 A를 자리 잡고 막으면은 절대 뚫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우리 팀이 못한 거죠, 그건.
절대란 건 없어요. 절대란 건 이미 일어났어요. 맞잖아요. 절대는 없다니까. 지금 당신이 절대라는 표현을 쓰면 안 돼요. 절대가 됐어요 이미.
그럴 가능성이 거의 별로 없잖아요, 근데.
별로 없는 뚫렸잖아요. 결과론적으로다가. 이 결과론적으로 얘기해야 돼. 이미 일은 일어났어요. 당신이 말하는 아까 그 제 플레이 지적, 그거는 일어나지 않았을 때 이미 지적을 했잖아요. 그것까지 이해하겠다. 절대라고 뭐 확률 낮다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거 인정하겠다. 근데 이미 절대는 아니에요. 이미 인정을 하셔야 돼요. 이미 결과는 절대가 아니라 이미 일어났어요. A 두 명이 뚫렸어. 결과론적으로. 당신이 관계보는 그 순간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배제 플레이가 좀 빠르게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죠.
당신 그거 배제 안 했다가 졌잖아요.
아니죠. 저는 배제를 한 게 아니죠. 올 거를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배제를 안 해갖고 졌잖아요.
왜 그래? 아, 그거는 근데 어쩔 수 없죠.
나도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러면
님은 아예 안 했잖아요, 배제 플레이를. 배제 플레이를 했어야지.
당신도 안 했다 진 거 아니에요.
근데 드고는
배제를 했어야지. 똑같은 거예요. 당신도 배제 안 했다 졌잖아.
아니, 아니 드고는 넓은 맵이라서 배제 그게 좀
하, 이 양반이 이거 안 되겠네.
지하철은 좀 좁은 맵이잖아요.
맵이 넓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맵마다 또 특성이 다르죠.
허허, 이거 당신 너무 인정 안 하는 모습 이거 좋지 않아요. 이거 지금 관계를 봤으면 안 돼요. 도는 시간이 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돌렸다고 한들 어차피 도는 순간부터 세이브 확률은 거의 당신이 말하는 것처럼 확률적으로 거의 제로라고 볼 수 있어요. 원래 같으면 님이 관계만 봐도 무조건 A는 뚫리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이미 뚫렸어. 당신이 관계 보는 것 때문에. 그리고 관계를 나는 처음 애초부터 안 내려가도 난 됐다고 생각을 해요. 내 생각은.
저는 원래라면은 대놓고 쬐어야 되는데, 대놓고 쬐다가 빼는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이게 딱 처음 딱 키고 하니까 긴장되더라고요. 긴장된 것 때문에 우리 팀 창호지 둘이
긴장은 대회 때 저도 했어요. 제가 더 심각하게 긴장했어요. 방금도 배제를 했어야 된다고요.
안 했지 않. 그러니까 그 배제도 근거가 있었잖아요. 저는.
나도 근거가 있었어요.
아니죠. 배제를 안 했으니까.
존나 긴장했고 인코스가 있을 확률도 있다고 저는 판단했어요. 그 대회 때 나도 긴장해. 당신 말도 저도 긴장해서.
언제까지 긴장해요. 그러니까 아니.
일단은 우리 캉테님 잘하시고 저도 좀 당신 말대로 배제 플레이를 조금 배워, 배제할 땐 딱 확실하게 배제하고 판단 빠르게 해가지고 저도 대회 때 좋은 모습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네, 그럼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샷이 좋으시니까.
<laughs> 기분이 째져. I have so bad session. 반경 100m 누가 제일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리셀러. 내 개성은 시대를 안타 호 안타 크레이지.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땜이와 I'm too sexy 헌집 주고 셋집 프리미엄이 붙어 2배 3배 4배 yeah. 나는 새삥 21년째 freshman. 유명세를 거둬 현찰 대신 스펙을 스킨. 요 남의 모든 savage 나 취향을 감춰. 그래 내 사건을 수수께끼 쇼 and 프라멘 셈벌 남볼 수 없는 임금. The king is back. 다시 코 시국 암만형 그래도 근본은 절대 못 사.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